시작할게. 안녕, 나는 여기에 사는 라삐 간수다. 이 교도소에는 엄청나게 현박한 사람들이 많다대. 그래서 이런 총으로 해야 한다지. 으흠, 그럼 죄수를 만나러 갈까?
으흠. 어, 지금은 지금은 즐거운 지금은 즐거운 점심 식사.
아,
엄냠냠.
아니 지금 여기 죄수들이 아주 미쳤구만.
엄냠냠.
역시 잘못한 죄수는 이렇게 죽어야지. 아니 누가 날 때렸는데?
음.
으흠.
너는 무슨 재수로 왔는?
이봐, 나도 배, 배고프군. 넌 무슨, 이봐, 너는 무슨 죄로 왔냐?
저는 너무 예쁜 줄 알았습니다.
이봐, 이런 죄로. 이 녀석 밥맛 떨어지게 해야겠구나. 나도 한 대 먹어야지. 점심밥.
음흠.
어, 아파! 아니, 이자가 미쳤구나. 이 죄수가? 아, 살려줘! <laughs> 네, 그럼 잠깐, 저, 저희는 잠깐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으흐, 맛있군. 여기 죄수들은 아주, 아주 나빠서 이렇게 이런 걸로 해야 하구만. 방금 전 그 죄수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예뻐서 잡혀왔다고? 음,
으아, 이게 지금 난리가 났다.
자유시간이군. 어봐, 운동장이라는데? 무슨 난리가 났다길래? 아니! 이게 무슨 궤변인고! 당장 죽여버려야겠어!
무슨 일인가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나 아무 죄 없어. 나는 그저 예뻐서 잡혀온 평범한 죄수라고.
예뻐도 잡혀오겠! <laughs> 테이저로 쏘아야겠어. 아파!
<laughs>
체포해라! 체포해! 체포해, 너도!
나는 소윤 죄수라네.
체포해, 쟤도! 체포해! 음. 저놈은 죽어야 돼? 죽여, 그냥! 죽였고. 난리가 일어났군. 좀, 여기는 아주 심각하기로 유명한 죄수들이 다니는 곳.
저는 너무 심각하게 예뻐서 이곳에 잡혔습니다.
뭔 소리네?
아! 어떤 누구야? 어떤 나쁜 죄수가 아, 어떤 나 어떤 나쁜 경찰이 죄 없는 나를 쏜 거야.
<laughs> 지금 저기 지금 댓글창에서 보니까 살려줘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아니, 어떤 죄수가 들어왔다!
이리 와, 널 죽여!
네, 음. 나는, 나는, 나, 나 서윤 제일 싫어하는 경찰이 있다. 바로바로 라삐다. 라삐는 너무 잘난 척을 하고 너무 튼튼한 척을 하고 더 잘생긴 척을 한다. 얼굴은 보이질 않으면서. 그래서 싫다. 이유는 그것뿐이다. 잘생긴 척하는 거. 나는 정말로 예뻐서 누군가가 시기해서 나를 이제 몰락해서 물고서에 잡혀왔다. 나는 정말 억울하다. 하지만 라삐는 경찰이.
근데 이럴 수가! 내가 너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내가 죄수가 되다니. 어떤 나쁜 죄 어떤 나쁜 죄수가 나 어떤 나쁜 애가 했다. 나도 탈옥을 해야겠어. 나도 억울하게 잡혀왔다고. 도망가자. 살려줘.
어허, 드디어
살려줘.
곧 저녁이니까 나는 미리 손을 씻고 있겠다.
나도. 서윤재수 우리 같이 잘 출해보세.
알겠나?
근데 지금 criminal들이 아주 많구만. 내가 보겠네. 근데 지금 탈옥자가 여기 감옥이 한 명, 오, 제법 많군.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문제는 그 탈출자들이 우리, 우리까지 공격한다는 거야.
다섯 명까지 있구만. 대박이군.
그래.
음, 저녁 진짜 맛있겠군.
아, 여기 왜 숟가락을 안 주는 거야?
우리, 아유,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맛없어. 아우, 맛없어. 아우, 맛없어.
나 탈옥할 거니까 죽이지 마.
아우, 맛없어.
<laughs> 나도 탈옥해.
나도 같은 방 들어가자. 같은 방.
음, 나는 나중에 이거 잠잘 때, 배고플 때.
나도 이거 배고플 때 먹어야겠다.
우리는 미, 랄랄라, 나는 미리 이제 어디서 잘지 정해야지.
나도. 심각하군. 마구마구 쏘고 있어, 경찰들이. 살려줘, 경찰들이 마구마구 쏘고 있어.
저러다 나중에 부활하면 탈출하자? 아니,
저 죽이지 마세요. <laughs>
네, 일로와.
누구 들어오면 바로 바, 누구 들어오면 바로 망치로 부셔버리겠어.
음뇸. 어, 여기 망치로 하면 변기 부셔봐요.
안 돼요.
아프다!
조금 있다가요.
심각하군, 심각해.
우리를 쏘고 있어요.
우리 왜 써?
어, 탈출, 탈출시킨대요, 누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정직한 죄수예요.
어, 카드키! 카드키!
와! 내일 탈출합시다.
좋아요, 카드키 대박!
지금 일단 평범한 척 저녁. 평범한 척 저녁. 그리고 사실 저한테 뭐 있는지 아세요?
카드키. 뭐요?
총 있어요.
없는데. 어! 빨리 쏴요, 죄수들!
아니에요. 죄수들끼리 못 살아요. 그러다가 괜히 경찰에 잡히기만 해요.
탈출합시다.
어떤 사람 착한 척하면서 안,
탈출하. 아니, 왜요? 탈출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뭐, 하... 뭐 하시는 겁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라삐님 나빠. 라삐님 나빠요.
죄송해요.
라삐님 티비 구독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빅토리 머리 때렸어요. 이게 거짓말 아닙니다. 빅토리 머리 때렸어요. 이 나쁜.
아니에요.
횡! 씨!
오늘도 저 사람 모임에 가입합시다.
안 됩니다.
아니야, 나 지금 체포되면 내 카드키 다 날라가.
아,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하는 게임은 prison life.
요즘 너무 인기는. 어, 뭐야, 저기.
아! 이들이 제일 구석에 가는 게 제일 안전해. 아, 진짜 경찰들은 쉴 새 없이.
밥 먹어야지! <laughs>
저, 밥상에서 <laughs>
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면 짜증이 나지.
나중에 다시 먹어야지.
인간탑!
뭐 하냐?
인간탑 사타! 무겁지?
띠게 소리가 계속 나는데 잠깐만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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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지금 밖에 어떤 죄수가 탈출해서 지금.
아, 뭐야 이 사람.
안녕.
아! 라삐님. 어디서 이렇게.
어, 얘네들 탈, 탈옥자다.
우리 꺼내줘!
아니, 못 꺼내줘요. 잠깐만요.
변기 부셔봐요.
한번 랩으로 탈출해볼게요.
안 됩니다.
아, 안 되네. 뚝딱 뚝딱. <laughs> 언제 부서져?
부서졌다.
하지만 우리는 컴퓨터가 아니어서.
탈출해. 진짜 내일 아침이 되면.
어, 죄송합니다.
왜요?
제가 다시 하게 됐습니다. 총 잃어버렸습니다.
뭐, 뭐라고 했죠?
죄송합니다. 이게 가끔씩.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밖에 지금 난리 났어요.
저 지금
밖에 난리 났어요.
어, 아, 어떤 나쁜 경찰이
한번 지금 한번 지금 경찰로 해보세요, 빅토리님.
싫어요. 응.
한번 경찰로 해보세요. 밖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싶어요.
싫어요. 아, 자꾸 똑같은 데서 해야지.
지금 죄수들이랑 지금 탈옥자들이랑 지금 엄청 싸우고 있어요.
죄수들을 탈옥자들도 예전에 죄수 죄수 시시했는데.
아, 그게 아니라 탈옥자들이 저희 도와주려고 경찰이랑 싸우고 있어요.
와, 배고팠는데 잘됐다.
지금 나, 나가면 망해요.
우리는 안 쏘겠지, 경찰들이?
우리 안 쏘고 있어요.
으아! 이러니까 어, 총이다.
어, 우리 쏜다.
오케이, 총 얻었고.
어, 우리 안 쏴요. 우리 안 쏘고 있어요.
저 총 얻었어요. 총, 총, 총.
나도. 어,
오, 오늘 팬케이크!
어, 잠깐만요. 전
에이, 뭐야, 죽이잖아, 빵이랑.
잠깐만요. 인벤토리. 저녁 식사 열두 두고. 잠깐만요. 지금 난리 났어요, 밖에.
그냥 뛰면서 살아요. 지금 여기 총이 엄청.
오케이. 어, 뭐야, 누구 죽었는데? 멋지다, 이 사람 뭐냐? 여러분들, 저희 친구가 도착한 것 같습니다. 빅토리님. 저희 친구한테 연락이 났네요. 잠깐만요. 민준아! 지금 나 prison life 들어와.
아, 내가 지금 게임하자는 건 아니고,
어.
어, 그냥 전화했거든?
응.
탈옥이다!
어, 근데?
거의 탈옥이다.
아니, 왜 목소리가,
어, 왜?
곧,
어, 그래?
곧 탈옥입니다, 여러분, 저.
저도요.
아, 이제 내 재밌는 게임 하나 찾았어. 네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알겠어. 야, 민준아, 나한테 prison life 들어올 수 있어?
아니, 내일, 아니, 내일 모레 수요일에 하자. 나 할 수 있어.
탈옥했다!
어?
타로겠어요? 저 구하러 와주세요.
어, 재밌는 게임 하나 찾았어. 뭔지 알아?
뭐?
아, 호러타이쿤이라고.
아이, 죽이면 안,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알았어.
음, 안 돼요.
어, 그냥, 뭐, 뭐 어떻게 됐어? 뭐 총 얻었어?
아니, 으, 죽었어.
그냥 죽었어? 총 같은 건 없었고?
그게 아니라. 음, 아, 총 같은 거랑 카드킥 있었는데 죽었어.
아이고.
응, 그럼 민준아 끊어.
어, 잠깐만, 내가 재밌는 게임 하나 찾았거든.
응,
주말에 같이 하자.
좋아.
어, 뭔지, 내가 뭔지 말해줄까?
응,
뭐냐면, 호러 타이쿤이라고.
응,
뭐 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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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어떤 집, 그러면 어떤 주위에 어떤 집들이 있거든.
응,
근데 그 집에 네가 들어가면
응,
무슨 뭐, 면 거기서 계속 돈을 얻어야 돼.
응, 응.
어, 뭐 탈옥자들이 우리 쏘는데?
돈을, 개- 어?
네, 그러면 잠시만 민주야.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아, 민준아 왜?